안녕하세요, 김타치입니다. 오늘은 약간 특별한 어플을 소개할 거예요. 바로 모두나눔이라는 어플인데요. 나눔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예요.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사회 취약계층 분들 계시죠. 노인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뭔가를 나눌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어플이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급식 카드를 가지고 있는 저소득층 아이들이 밥을 먹으려면 식당에 가야 돼요. 근데 사실 좀 눈치가 보이고 금액도 한정이 되어 있고 횟수도 제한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런 아이들에게 무료로 편의점에서는 도시락을 제공을 해 줄 수 있게 뭔가 장치를 만든 거예요. 조금 더 깊이 얘기하면 편의점 입장에서는 어차피 유통기한이 지나간 거는 폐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 폐기하기 전에 도시락을 취약계층에게 제공을 하면 취약계층 아이들은 유통기한 되기 전이니까 당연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, 또한 편의점에서는 그 유통기한이 지난 도시락을 버리게 되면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게 되어 있어요. 몇 프로 정도. 근데 그것들을 이 아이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게 되면은 보상의 퍼센트를 높여서 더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. 그러면은 편의점 본사에서는 무슨 이익이 있을까요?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거죠. 아무래도 브랜드의 인지도도 높아지고, 그러니까 이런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어플이에요. 근데 이런 취약계층만을 위한 어플이냐? 아닙니다. 우리 일반 사람들에게도 좀 편의성을 높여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플이에요. 그럼 우리에게는 또 어떤 도움이 되는 어플일지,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있는 그런 1+1이나 할인 제품을 여기서 미리 산 다음에 가서 찾아갈 수도 있고, 이런 편의성 있게 좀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이 바로 모두나눔입니다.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.
자, 모두나눔 어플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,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전체 화면이에요. 어떤 걸 팔고 있는지 쭉 다 나와요. 편의점마다 나누어져서 보여주는데, 미니스톱부터 시작해서 여기 GS 그리고 CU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만약에 나는 GS만 보고 싶다 하면 GS를 누르면 GS 제품만 나오게 되죠. 또한 카테고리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. 보통 많이 검색하는 게 도시락. 도시락 요즘 유명하잖아요. 보시면은 미니스톱에는 없네요. GS에는 PB 상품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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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CU에도 많이 있네요. 요즘 유명한 백종원 짬뽕 불고기. 또한 종류별로도 나눌 수 있어요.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음료, 그쵸? 그리고 과자류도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도 있고, 보시면은 여기 되게 많아요. 이런 생활용품 잡화 가전까지 이렇게 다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확인을 하고 가서 구매를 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위치 기반이기 때문에 한번 그 지점 찾기를 눌러볼게요. 누르면 네, 지금 제가 지인 집에 왔는데 요 지인 집 근처에 있는 편의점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이거를 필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카페, 택배, 베이커리, 로또, ATM, 의약품 다, 그 다음에 편의점 다 찾고 5km 이내에서 필터 적용을 하면 이게 다 있는 곳만 나타나는 거예요. 없어요. 요즘 편의점이 그런 곳이 없네요. 예를 들어서 요즘에 이제 택배 많이 보내잖아요, 편의점에서. 그리고 브랜드는 다 선택을 하고 1km 이내에 택배가 가능한 곳을 찾아보겠다 하면 요만큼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이게 한 1km 정도 되는 거리 안에서 제일 가까운데, 제가 있는 곳이 제일 가까운 데가 편의점이 하나, 둘, 몇 개가 나오네요. 그러면 이렇게 가서 택배를 보낸다든지, 아니면은 요즘에 또 ATM기 돈 찾아야 되잖아요. 돈 찾으려면은 이쪽에는 없고 위쪽에 있네요. 이렇게 걸어서 간다든지, 아니면은 의약품 좀 밤에 아플 수도 있으니까 차 타고 간다는 전제하에서 3km 이내에 의약품이 있는 편의점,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의약품 신기하게 GS에만 있네요. 왜 GS만 있지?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실제로 한번 구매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. 제가 이 어플 제작자한테 연락해서 요 한번 샘플을 한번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여기 보시면 할인 정보가 두 개가 뜨죠. 가까운 데 가면은 도시락이 두 개가 이렇게 뜨고 있어요. 둘 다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바구니에 들어가면 제가 담아두기 한 것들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GS25 중동 끝마을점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나중에 가서 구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자, 정리를 해보면은 뭐 의약품이라든지 택배, 뭐 ATM기 근처에 어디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도 있고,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근처에 어디에 편의점이 가까이 있는지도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또한 취약계층 분들에게 또 도움을 줄 수도 있고, 누구 하나 손해보지 않는, 그러니까 우리도 손해볼 거 없고 뭐 편의점도 손해보지 않고, 그다음에 취약계층 아이들은 분명히 큰 이익을 보는 거죠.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모두나눔 어플 어떤가요? 저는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직은 조금 더 개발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 이미 편의점들과 이렇게 계약이 다 끝났다고 했으니까 이제 프로그램만 잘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조만간 어플이 게시가 되면은 저도 한번 사용해 볼 거고요. 실제 사용해 보고 조금 괜찮은 점들이나 이런 게 보이면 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